자, 일단 수상 소감 좀 해주시죠.
아,
아직 마이크가 좀 낯설 수밖에 없습니다.
어, 어, 역사와 전통이 있는 코카콜라 체육대상에서 신인상 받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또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상 받는 모습 꼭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. 더군다나 그 아테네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유승민 아이오씨 위원이 직접 시상을 해서 더욱더 의미가 클 것 같은데요. 자, 이 조대성 선수, 어, 코카콜라 체육대상에는 좀 전통이 하나 있습니다. 네. 수상자들, 뭐, 뭐 박태환 선수, 김연아 선수 모두 다 수상자들이 이제 뭐 간단한 세리머니나 혹은 이제 좀 개인기 같은 걸 보여주는 게 있는데요. 아, 조대성 선수에게는 저희가 준비한 것이 아, 조대성이라는 이름으로 삼행시를 좀 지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. 네. 제가 좀 운을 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,
조금 떨리지만
대,
대범하게
성,
성실하게 노력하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우, 좋습니다. 조대성 삼행시. 아니, 근데 좀 그 말씀드려야 될 게 저희가 사전에 조금 저기 언지를 드렸는데도 마치 처음 듣는다는 듯이 이렇게 딱 하시네요. 어우, 대단합니다. 자, 그러면 이건 그냥 한번 해본 거고요. 신인상이니까 어, 정말 많은 선후배들께 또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은 아주 기분이 좋아, 다들 기분 좋게 즐거워하실 것 같아서 아, 저희가 일단 정보를 보니까 조대성 선수가 평소에 에스엔에스상에 춤추는 거를 많이 좋아하고 특히나 이 오나나나 댄스를 즐겨준다, 뭐 이런 얘기를 저희가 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서정 선수가 없으니까 그 몫까지 다해서 신인상 수상자 조대성 선수 좀 쉽지 않겠지만 오나나나 댄스를 한번 좀 에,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것도 준비하셨죠? 예, 다 준비하셨잖아요. 자, 대신 여러분 큰 박수로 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
파란 색깔 바이.
네, 고맙습니다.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신인상 수상자 조대성 선수 고맙습니다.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